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호선 이차장입니다. 여러분이 이용하는 이 호선이 어디서부터 시작하고 하루 동안 어떻게 운행되어지는지, 그리고 마지막 열차가 어디서 어떻게 종료가 되어지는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아, 이 사이트는 고객님에게 항상 오픈되어 있는 우리 자랑스러운 서울교통공사 공식 홈페이지 실시간 지하철입니다. 이 점을 참고해 주세요. 일단 전날 야간자들이 막차를 운행한 후 종착역에서 잠을 자고 종착역에서 기상을 합니다. 그 역은 신도림, 홍대 입구, 을지로 입구, 성수, 삼성, 서울대 입구 여섯 개 역입니다. 일단 네 시 삼십 분에 기상을 각 역에서 합니다. 비몽사몽인 몸을 이끌고 잠자고 있는 열차를 깨워 운행을 준비합니다. 약 다섯 시부터 잠자고 있던 열차들이 살아나는 게 보이시죠? 이제 딱 다섯 시 삼십 분이 되면 열차들이 종착역에서 동시에 똑같이 출발합니다. 그 이후부터 조금씩 조금씩 열차가 투입이 됩니다. 신규 열차가 투입되는 곳은 군자 차량기지에서 출고가 돼 성수역에서 출발하는 성수출고차, 그리고 신정 차량기지에서 출고가 돼 신도림역으로 출발하는 신정 출고 열차가 있습니다. 성수역에서는 주로 건대 입구 방향으로 가는 내선 열차들이 많이 출고가 되어지고, 신도림역에서는 강남으로 가는 외선 열차가 비교적 많이 출고가 됩니다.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일곱 시까지 열차 투입은 승객량이 아직 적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한 대씩 투입됩니다. 이제 본격적인 러시아워 타임이 시작됩니다. 러쉬라는 것은 이게 러시아워 타임을 저희는 러쉬라고 부릅니다. 일단 신도림에서 성수역에서 마지막 출고 열차인 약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출고 열차가 모두 투입됩니다. 이후부터 열차가 줄줄이 쏘시마냥 가는 게 보이시죠? 사실 어느 세계, 어느 나라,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광경입니다. 잠깐, 코너 속에서 코너입니다. 질문자가 있었는데요.
아니, 이 호선은 왜 출근 시간마다 열차가 자동차 마냥 밀려가는 거예요? 아, 개빡치네. 너 때문에 지각했잖아.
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 이 답변을 드리자고 하면은 일단 너무 송구하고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출근자여도 물론 빡치고 화날 상황입니다. 근데 제 이야기를 차근차근 한번 들어보세요. 물론 열차가 고장일 확률도 일 퍼센트가 있습니다. 하지만 실상 고객분들의 이기적인 행동으로 열차가 지연이 됩니다. 출발하는 것을 시뮬레이션을 돌리면 열차가 출입문을 닫는다고 할 때 고객분들이 바로 안 탄다라는 가정인데요. 이게 사실상 불가능합니다. 승객이 너무나도 많고 열차가 다음 열차가 와도 꽉 차 있고 뒤에 열차가 와도 꽉 차 있고 뒤에 열차가 뒤에 열차 뒤에 열차 모두 꽉 차 있습니다. 승객이 매우 많기 때문에 출입문을 닫을 때 승무원들도 평소보다 안전하게 닫으려고 노력하는 십 초의 시간이 더 필요하고, 그리고 늦잠을 자거나 시간의 여유가 없었던 승객들이 뛰어타는 경우가 많은데 그분들을 또 안전하게 태우기 위해 출입문을 재취급하는 시간이 삼십 초, 그리고 승객이 꽉 차 있지만 무리하게 타서 가방이 출입문 밖에 걸려서 안전을 확인하는 시간 또 일 분, 그리고 고객분들이 춥다 덥다 민원을 객실 비상을 했는데 비상하는 소통이 안 되면 현장 출동하는 또 삼 분, 그리고 열차가 더 이상 공간이 없어도 자기는 곧 죽어도 일찍 나오기는 싫고 지각을 면해야겠다라는 집념을 가진 고객분들 중 소지품이 반대문에 걸려서 하차를 하지 못해 기관사 차장 역무원들이 출동하는 오 분 등 이러한 사유들로 인해서 열차가 주된 연착이 됩니다. 이 위에 있던 내용들이 사실상 하루에 다섯 건, 여섯 건이 꼭 일어납니다. 그것도 출근 시간에만요. 그러면 대충 십 분이라는 시간인데 이 십 분이 내 열차 십 분이면 뒤에 열차는 약 삼십 분의 지연이 됩니다. 그리고 강남 쪽으로 출근하는 사람들이 매우 많이 몰려있는 이 도시 균형이 깨진 이유들도 있을 것 같고요.
열차들이 잘 가지 못하는 부분은 정말 송구하게 생각하지만 저희가 일부러 열차를 느리게 운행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. 왜냐하면 다 고객님을 생각하고 안전하게 모시기 위해서 가는 거니까요. 저도 진짜 앞까지 붙여서 갑니다. 요즘 열차들은 이십 미터 전까지 열차를 끌고 갈 수 있는데 선배님들이 사실 고객님들 지각하게 하기 싫어가지고 열차를 이십 미터까지 붙이는 것도 있으니까요. 이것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저희들은 고객님들을 지각하게 하거나 지각을 일부러 시키려고 하는 기관사 차장들은 없다라는 것 지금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열차가 너무 늦는 거에 대해서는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으니 저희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. 또 열차가 너무 적어서 그런 거 아니냐라는 분들도 있는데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열차가 역마다 있습니다. 그것도 내외산 할 것 없이 약 사십여 대가 있으니까 또 비상대기까지 하면 약 구십 대 정도가 운행 중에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. 열차가 주된 지연 원인은 고객님의 무리한 승차이기 때문에 다음 열차를 기다려주시는 배려 부탁드립니다. 이제 아홉 시부터 승객량이 급격하게 줄기 때문에 열차를 순차적으로 입고합니다. 그 입고역도 역시나 신도림 성수입니다. 이후 점심시간 이후부터는 승객량이 적어지고 순차 지연된 열차들을 회복해야 되는 막중한 임무가 지어집니다. 이 막중한 임무 정말 대단한 것을 알려드립니다.
여기서 잠깐.
자, 여러분, 이 호선 승무원들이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물론 다른 호선분들도 대단하지만 이 호선이 대단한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각 이 호선을 빼고 일 호선, 팔 호선은 회차 지점이 있습니다. 즉 사 호선으로 예를 들면 사당행 당고개행을 가게 되면 열차가 위로 올라가서 돌아 나오는 시간까지 약 쉬는 시간이 주어지지만 이 호선은 순환이기 때문에 약 일 분, 단 일 분밖에 없습니다. 즉 열차가 우리는 종점이 없기 때문에 자력으로 회복을 해야 된다라는 아주 막중한 임무인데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즉 기관사가 조금 더 빠르게 운행을 하던지 차장의 출입문을 환상적으로 빨리 닫는다든지 이 눈물겨운 콜라보를 열두 시부터 세 시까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맞춥니다. 그런데 이 시간이 또 무용지물 되는데 이 퇴근 시간 이야기는 다음부터 얘기해드릴게요.